위암의 초기 증상은 매우 미묘해 자각하기 어렵습니다. 가장 흔한 증상은 지속적인 속쓰림이나 위 불편감인데요. 사십 대 이상에서 이 주 이상 속쓰림이 계속된다면 위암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건강검진 통계에 따르면 위암 환자의 삼십 퍼센트가 초기에 속쓰림을 경험했지만 대부분 단순 위염으로 오해했다고 합니다. 특히 짜고 매운 음식을 즐기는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위암 환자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빈번한 소화 불량을 호소합니다. 일반적인 위장약으로는 증상이 완화되지 않으며 특히 식후 삼십 분 대십 한 시간 후 명치 부위 통증이 나타난다면 위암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대한소화기학회 연구에 따르면 삼 개월 이상 소화제를 복용하는 경우 위암 위험이 이 점 삼 배 높아집니다. 증상을 약으로 무시하지 말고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암이 진행되면 갑작스러운 식욕 저하와 체중 감소가 나타납니다. 삼 개월 내에 체중의 십 퍼센트 이상이 줄어들었다면 위험 신호입니다. 국립암센터 자료에 의하면 위암 환자의 사십오 퍼센트가 진단 전 평균 오 킬로그램 이상 체중이 감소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평소 좋아하던 음식에 대한 혐오감이 동반된다면 더욱 의심해봐야 합니다. 이는 종양이 위 기능을 장애하기 때문입니다. 위암의 대표적 증상은 명치 상복부의 지속적 통증입니다. 초기에는 간헐적이지만 진행될수록 통증이 심해지고 빈도가 증가합니다. 대한위암학회에 따르면 통증이 오른쪽 상복부에 집중되는 경우가 칠십 퍼센트로 보고되었습니다. 통증 양상은 쓰리거나 조이는 듯한 느낌이 특징이며 공복시나 야간에 더욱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진통제로도 쉽게 완화되지 않는다는 점이 일반 위염과의 차이점입니다. 위암이 상당히 진행된 경우 구토나 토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토사물이 커피색을 띠면 위에서 오래된 피가 나오는 것이며 선홍색 피는 신선한 출혈을 의미합니다. 국립암센터 통계에 의하면 토혈 증상을 보인 환자의 육십 퍼센트에서 위암이 발견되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에서 원인 모를 구토가 반복된다면 즉시 내시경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이는 종양으로 인한 위폐쇄나 출혈 때문일 수 있습니다. 타르처럼 검고 찐득한 변은 위장관 출혈의 중요한 징후입니다. 위산과 피가 반응해 생기는 현상으로 위암 환자의 삼십 퍼센트에서 관찰됩니다. 변 색깔이 이, 삼 일 이상 계속되거나 악취가 심해진다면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대한소화기 내시경학회에 따르면 검은 변을 주소로 내원한 환자 중 이십오 퍼센트에서 위암이 진단되었습니다. 특히 빈혈 증상이 동반된다면 더욱 위험도가 높아집니다. 위암이 진행되면 지속적인 출혈로 인해 빈혈이 발생하며 이로 인해 극심한 피로감과 무기력증이 나타납니다.
혈색소 수치가 십 그램 데릴리터 이하로 떨어지면 위암 가능성을 적극 고려해야 합니다. 암 환자의 칠십 퍼센트가 진단 시 이미 빈혈을 동반하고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피부가 창백해지고 계단 오르기 같은 일상 활동에도 숨이 차기 시작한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해야 합니다. 위암이 의심될 때 가장 정확한 검사는 위내시경입니다. 십 분 정도 소요되는 이 검사는 직경 일 센티미터 미만의 초기 위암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대한소화기 내시경학회 지침에 따르면 사십 세 이상은 이 년마다 내시경 검사를 권장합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거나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감염자, 고염식 식습관이 있는 경우 더 자주 검진해야 합니다. 내시경은 조직 검사까지 가능해 최종 진단을 내릴 수 있는 금표준 검사입니다. 위내시경과 조직검사 결과 위암이 확인되면 병기 결정을 위한 추가 검사가 진행됩니다. 초기 위암의 오 년 생존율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지만 삼 기 이상으로 진행된 경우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집니다. 국립암센터 자료에 따르면 한국인 위암 환자의 사십오 퍼센트가 이미 진행된 상태에서 발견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내시경적 점막 절제술 이에스디 등 덜 침습적인 치료법이 발전해 삶의 질을 유지하면서 치료할 수 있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위암 치료는 병기와 위치에 따라 수술, 항암화학요법, 방사선 치료 등을 조합합니다. 최근에는 표적 치료제와 면역 항암제도 선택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국중앙암등록본부 통계에 따르면 전체 위암 환자의 오 년 상대 생존율은 칠십오 퍼센트로 점차 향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조기 발견 시 복강경 또는 로봇 수술로 회복 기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정기 검진과 빠른 치료 시작이 예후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